하이엔드 소금쟁이 MC 이찬원이 첫 녹화부터 강력한 한 방을 날렸다. 고금리 고물가 시대 전국민의 소비 능력을 업그레이드 시켜줄 신규 예능 하이엔드 소금쟁이가 이십일 일 첫 방송을 앞두고 MC 군단 이찬원, 양세형, 양세찬, 조현아와 머니 트레이너 김경필이 함께한 녹화 현장을 공개했다. 연예계의 최강 소비 드림팀이 뭉친 하이엔드 소금쟁이는 시청자들이 배고픈 자린고비가 아닌 잘 쓰고 잘 모으는 스마트한 소금쟁이로 거듭날 수 있도록 도와줄 전국민 부자 메이커 프로젝트다. 이와 관련 소금쟁이 게스트들을 맞이하는 짠 벤저스 MC 군단의 인생 금융 상담이 펼쳐진 현장이 처음으로 공개돼 기대감을 끌어올린다. 먼저 신뢰감 넘치는 미소를 머금은 이찬원은 경제학 전공자로서 의견이 다르다면 거침없이 싸우겠다 라는 강력한 선전포고로 첫 녹화에 임하는 남다른 각오를 밝혔다. 이어 케이비에스에 동반 출연한 것은 처음이라는 양세형, 양세찬 형제는 때론 예리한 분석력으로 일침을 가하고 때론 위트 넘치는 애드립으로 긴장을 풀어주는 냉온탕을 오가는 티키타카 케미를 뽐냈다. 특히 이십 대 초반부터 경제 공부를 했다는 원조 소금쟁이 양세형은 잘못된 소비 포인트를 콕 짚어내며 김경필 트레이너의 열혈 구독자이자 새로운 수제자 후보임을 입증했다는 후문이다. 연예인들의 금융 멘토로 손꼽히는 조현아는 마치 자신의 일처럼 소금쟁이들의 고민에 가슴 아파하고 공감하는 다정다감한 머니 참견러로서 맹활약을 펼쳤다. 전국민이 하이엔드 소금쟁이로 거듭날 수 있도록 도와줄 김경필 머니 트레이너는 십육 년 동안 경제 전문가로 활동하면서 정말 안타까운 사례들을 너무 많이 봤다 라고 가슴 아파하면서 지금은 저축 금액이 적더라도 저축률을 높여야 할 골든타임이다 라고 강조했다는데 그가 건넬 맞춤형 소비 솔루션에 대한 호기심을 수직 상승시킨다. 하이엔드 소금쟁이는 이십일 일 저녁 여덟 시 오십오 분 첫 방송된다.